어, 네, 다시 시작할게요. 지금 악보 새로 나눠드린 그 우리 가톨릭 성가 사순성가들인데 사백구십 번, 백십칠 번, 백십팔 번 이렇게 세 곡 받으셨죠? 네, 그 중에서 사백구십 번 십자가에 가까이 이 곡을 먼저 한번 좀 불러볼게요. 어, 일단 일 절은 많이 익숙하실 테니까 일 절 한번 쭉 불러보겠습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가볼까요? One, two, and 십자가에 one, two, and 아이고야, 네. <laughs> 엄청 힘들게 힘들게, 예, 여기까지 왔어요. 자, 한 번만 다시 불러보실 건데, 음, 이 곡이 함정이 있어요. 어, 어떤 함정이 있냐면 팔분의 육 박자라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분의 육 박자를 잘못 부르면 계속 처지게 부르, 불러져요. 강박이 세기 때문에. 쿵, 딴, 쿵, 딴, 쿵, 딴, 쿵 이렇게 해요. 십자가에 가까이 십자가, 아유 힘들어 죽겠는데 십자가 이렇게 돼요. 예. 왜요? 자꾸 지금 처지는 방식으로 노래를 불렀거든요. 팔분의 육 박자의 그, 어, 근데 파-, 여기 지금 사백, 사백구십 번 보면 한글로 작은 글씨로 뭐라고 써있죠?
느리지 않게.
느리지 않게 부르래요. 어, 그러면 일단 한 가지는 확실하네요. 쿵딴딴 쿵딴딴인데 쿵이 처지는 게 아니라 쿵딴딴 쿵딴딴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죠? 그래야 느려지지 않을 확률이 더 많아지죠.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십자가에 가볼게요. One, two. 십자가, 네. 십자가, 십자가에 가까이. 그러면 제가 이 성가를 제일 먼저 지금 연습을 하는 이유가 어, 미사 때나 어, 아무튼 사순시기에 이 성가를 많이 부르게 되는데 의도하지 않게 엄청 처져요. 예. 그리고 처지면서 그러면 처지더라도 느려지더라도 은혜롭게 부르고 이렇게 잘 불러주면 좋은데 느리게 부르는데 힘들어해요.
네, 깽깽.
예. 그러니까 느리게 부르고 힘들고, 그러면 느리지 않고 힘들지 않게 그렇게 불러봐야 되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십자가에 가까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팔분의 육 박자 십자가에 이렇게 여기가 한 마디, 여기가 두 마디, 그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한 마디에 팔분음표가 여섯 개 들었다는 얘기예요. 팔분의 육 박자. 그쵸? 예. 어, 이런 것까지 얘기한다고 너무 자존심 상해하시지 마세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여기서부터 얘기해 볼게요. 여기가 일 번이 일 번, 사 번이 강박입니다. 쿵, 딴, 딴, 쿵, 딴, 딴 이렇게 가니까요. 그렇죠? 십자가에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얘 삼 번, 에 육 번 얘네들은 세게 부르는 게 좀 유리할까요? 가볍게 부르는 게 유리할까요?
네.
그렇죠. 십자가에 가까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십자가 그러면 거기서부터 밀리기 시작해요. 십자가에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그래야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쭉쭉쭉 어려운 부분 그냥 지나갈 수 있죠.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에서 거의 뭐 사경을 헤맵니다. 무한 영광. 네, 전혀 영광스럽지 않죠. 한 번만 다시 가볼게요. 일 절로 불러보겠습니다. 십자가에 시작. 십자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더 선명하게요. 웅얼웅얼. 이거 다 아시는 성가예요. 예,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다 불러보신 성가예요. 진짜. 그죠?
네.
십자가에까지는 한 번에 가셔야 돼요. 십자가 박자 세는 동안 느려집니다. 다시 가볼게요. 시작. 십자가에 One, two, and one, two, and 성혈로 나를 씻으소. One, two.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셋. 요단강 저편에는 둘, 셋. 이거 보세요. 얼마든지 이렇게 부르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조금만 있으면 미사 때 이렇게, 이렇게 막 처지게 부르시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요 가사 한번 이제 좀 볼까요? 어, 우리가 하고 싶은 말들은 가사잖아요. 그죠? 일단 후렴구만 볼게요. 십자가, 십자가 뭐래요?
무한 영광.
네, 무한 영광일세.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요르단강. 네. 요르단강 저편이 어디예요? 요르단강 저편. 강 건너편? 강, 강, 강북? 강남? 네, 천국이죠. 네, 그죠. 네, 요르단강 건너면 이제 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이제, 예, 돌아올 수 없는 강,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요르단강 저편에 뭐가 있대요?
영원한
영원한 안식이 있대요. 요르단강이 저기 있긴 있어요. 요르단강이 없는 건 아닌데 요르단강 다리 건너면은 저승은 아닌데, 근데 아무튼 우리가 교회에서 말하는 그 요르단강 건너편은 하느님이 계신 곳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성가를 잘 보시면 사순성가인데 후렴구를 일단 보면 절망적이고 예수님의 고통을 묵상하고 그런 곡이에요. 아니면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한테 열리는 희망을 얘기하고 있어요.
희망.
그쵸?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삐뚤어졌어. <laughs> 조금 이렇게.
예수님도 삐뚤어지고 싶으실 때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 요르단강 저편에는 영원한 안식이 있다고. 예, 이 성가는 지금 계속 모든 절의 결말을 그렇게 맺고 있어요. 자, 그럼 일, 이, 삼, 사 절 빠르게 눈으로 그냥 한 번만 읽어볼게요. 십자가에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성혈로 나를 씻으소서. 십자가에 가, 아니요. 그 다음 이 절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구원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가까이 가게 하옵소서. 몸소 같은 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서 주의 나라 가도록 항상 머물겠네.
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주의 나라 가도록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곁에 항상 머물겠네 라고 각오를 얘기하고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르단강 저편에 영원한 안식 있네. 이게 가사를 놓고 보면 굉장히 아주 직설적이고 아주 노골적으로 이제 우리 신앙을 아주 일차원적으로 지금 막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 막 의미를 막 여기 엄청나게 담고 이런 것보다 그냥 아주 그냥 딱, 딱 이 말을 들으면 아, 그냥 저 사람 저렇게 하려는구나 이게 느껴지는 그런 가사예요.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구원을 내게 비추시네. 음. 가사말들을 이렇게 읽어보시면 이제 성가가 똑같은 사순성가여도 우리를 어디로 어, 데려가려고 하는지 어떤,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는 성가인지가 가사를 조금만 읽어보면 이제 충분히 드러나거든요. 자, 일 절하고요. 일 절하고 아까 몇 절이었지? 이 절하고 같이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십자가에 가까이 가볼까요? 원, 투. 십자가에 가까이 둘, 셋.
나를
둘, 셋.
거기 흘린 성혈로 나를 씻으소서.
방향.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 저편에는 영원한 시 있네. 이 절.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구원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둘, 셋. 아유, 느려지려고 합니다. 앞으로요. 영원한 시 있네. 네. 아이고, 느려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또 다시 막 이렇게. <laughs> 네. 음. 어, 참 그래요. 멜로디가, 어, 단순하고 그 한 가지 멜로디에, 어, 그 유절이기 때문에 절, 절로 만들어진 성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성가를 이렇게 다, 그러니까 가사말이 바뀌는 것을 같은 멜로디로 반복해서 부르다 보니까 아, 유혹이 아주 강해요. 네, 가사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유혹이 아주 강합니다. 근데, 음, 주의 나라 가도록 항상 머물겠대요. 네, 사 절의 가사에 보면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십자가를 의지해서, 의지해서 주의 나라 가도록 계속 머물겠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그러니까 십자가 십자가 이거 부를 때, 어, 십자가를 지금 두 번 부르고 음이 높아졌잖아요. 음, 그러면 십자가를 더 격하게 부르는 걸까요? 아니면은, 어, 높은 음을 꾀꼬리처럼 부르고 싶어서일까요? 일 번, 이 번.
일 번.
네. 네.
어, 예를 들어 우리 로사리아 자매님 하고 이렇게 어, 예, 역시 로사리아 자매님은 그러니까 딱 부르면 바로 대답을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다행인데 로사리아 자매님 그랬는데 안 봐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요? 로사리아 자매님 하고 더 부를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봐. 저분이 나한테 삐졌나? 로사리아 자매님 이렇게 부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랑 똑같아요. 음이 높아지고 같은 가사를 똑같은 가사를 토시도 안 달라지고 반복해서 부르면 두 번밖에 부르진 않지만 그리고 음이 많이 높아졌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A 주세요. 십자가 안 보네? 아닌가 보다. 그러면 십자가 <laughs> 어, 보든지 말든지 그냥 나는 일단 불러보자. 이거 이게 아니고요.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하고 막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두 번 반복할 때 중간에 멈칫거리거나 끊으려고 하면 호흡이 끊겨서 고 높은 음으로 올라갈 때 호흡을 더 뱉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숨을 딱 잡고 부르게 되고요. 그래서 고음이 힘든 거예요. 음이 높아서가 아니고요. 에너지 동력을 못 받아서 그렇습니다. 아셨죠?
네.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이번에는 어, 사 절로 불러보겠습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시작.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주의 나라
One, two, and
항상 머물겠네.
four, and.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 저편에는 영원한 시 있네.
자, 보세요. 십자가 십자가 그걸 연결했더니 뭐가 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됐냐면 무한 영광일세가 자연스럽게 해결됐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원래 부르던 패턴대로 십자가 십자가 그러면 무한 영광일세도 가사와 다르게 많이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성가를 부르게 돼요. 근데 지금 방금처럼 십자가를 두 번 이렇게 연거퍼서 에너지를 썼더니 무한 영광일세 저절로 이렇게 돼요. 저절로. 왜요? 악기가 이렇게 열리니까. 그러면 이제 고기는 이제 아셨고 사 절 앞부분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십자가에 가까이 시작. 자, 보세요. 시 십자가에 가까이. 얘가 너무 빨리 붙어요. 시, 시. 네, 이렇게 할 준비가 이미 돼버렸어요. 음절로. 자꾸 우리는 이렇게 읽게 되잖아요. 근데 얘가 음가가 길어요. 음가가 긴 거는 어, 뭐에 붙어요? 모음에. 이 모음에. 십자가에 가까이. 그래서 모음에서 악기를 잘 열어두셔야 돼요. 아셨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십자가에
One, two, and.
의지하고서 주의 나라
둘, 셋.
항상 머물겠네.
머물겠네. 마찬가지. 상 머물겠네. 겐, 겐, 겐. 네, 받침이 빨리 붙어버렸어요. 네. 네. 한 번만 다시요. 항상 머물겠네. 여기만 해볼게요. 항상 시작.
항상 머물겠네.
네, 그 다음에 겠네. 앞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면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그죠? 왜 돌아왔어요? 집에 가려고. 네. 항상 머물겠네. 그래야 내 십자가 십자가 먼 영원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방향을 놓치지 않아요. 아까 기억하라 또 마찬가지 방향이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을 자꾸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러려고 해요. 뭐 때문에? 음절로 자꾸 읽어서 그래요. 음절로. 예, 적어도 어구, 적어도 문장으로 가면 이게 말이 이렇게 쭉 뻗을 수밖에 없어요. 예, 뻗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예. 그쵸, 율리아 대표님? 그거 봐요. 그렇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린 누구나 말할 때 이렇게 쭉쭉 뱉어서 말을 하는데 자꾸 이 리듬, 그 다음에 음절, 얘네들 때문에 자꾸 치고 빠지려고 그래요. 네, 거기서 빨리 벗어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어, 일 절로요. 일 절 익숙한 걸로 일 절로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쭉쭉 뱉어보세요. 바로 갑니다. 원, 투, and. 다시요. 다시요. 숨 준비 잘 하시고요. 숨. 시, 시, 시옷 자음이 빵 하고 나와야 돼요. 원, 투, 쓰리, 원, 투.
십자가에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성혈로 나를 씻으소서.
둘, 셋.
십자가 십자가 또한 영광일세.
어때요? 네, 지금처럼요. 아유, 네. 훨씬 좋습니다. 네, 지금이. 그러니까 일 절 가사가 우리가 익숙하니까, 예, 조금 더 수월한데, 그러니까 이 절, 삼 절, 사 절 가사도 몇 번만, 한두 번만 읽어보셔도 충분히 지금처럼 부르실 수 있어요. 어, 저희가 삼십 분까지 가기로 했나요?
한 십 분 정도 늦을 수 있다고 해서.
아, 네네, 네. 어, 백십칠, 백십팔 번이요. 에, 백십칠, 백십팔은 지금 배우셨던 걸 가지고 일 절씩만 부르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사순성가니까 요것도 잘, 어, 음미하면서 불러보세요. 백십칠부터 가겠습니다. 어, 전주부터 할게요. 네. 자.
방향 놓치지 마시고요. 수.
지극한 근심에
네. 오, 네. 그래도 어, 기대한 것보다 아, 훨씬 잘하셨습니다. 네. 자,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백십팔 번. 이것도 일 절만 부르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전주 부탁해요. 음, 둘, 숨, 방향.
무거운 십자가 지고 가신 골고타 언덕을 생각하며 우리가 지은 죄 뉘우치리 주여 용서하옵소서.
네, 마침 기도 영광송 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고맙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